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재정유에스에이의 앤디킴 재정 어드바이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Deferred Annuity의 한 종류인 Fixed Index Annuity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현재 연령이 오십오 세 이상이면서 은퇴를 앞으로 십 년 안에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은퇴 생활에서 꼭 필요한 네 가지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끊이지 않는 고정수입인데요. Lifetime paycheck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은 아무리 말씀드려도 절대로 과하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고정수입을 만드는 작업을 은퇴를 앞두신 분들께서 소홀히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마르지 않는 우물, 과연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Fixed Index Annuity가 바로 마르지 않는 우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여러 연금 플랜 중에 핵심적인 한 가지 방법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Fixed Index Annuity의 최대 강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린다면, 첫 번째로 income value 안에서 원금으로 불어나는 이율을 고정으로 보장해 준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투자 마켓의 지수성과에 따라서 income value에서 추가 이자를 일정한 한도나 참여율 등으로 제한을 주면서 지급하는 것입니다. 또한 income value 안에서는 투자 마켓에서의 손실을 보험회사에서 보호를 해주는 아주 엄청난 혜택을 가지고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중 이자율보다는 더 높게, 그리고 일반 투자 마켓에서 올리는 수익률보다는 더욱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가장 큰 혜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최대한으로 불린 은퇴 자금을 원하는 연령에서부터 은퇴 수입으로 정해진 퍼센테이지로 평생토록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연금 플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연금 수입은 account value 안에 있는 내 원금을 다 소진하였어도 끊이지 않고 평생토록 나오는 이유로 이것이 바로 마르지 않는 나만의 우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엔 실제 고객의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버지니아에서 사시는 현재 연령이 육십 세인 K씨가 오십만 불로 앞으로 십 년 후부터, 그러니까 칠십이 세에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가장 높은 고정수입을 받기 위해서 Fixed Index Annuity 플랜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Income value 안에서 오십만 불에서 시작된 K씨의 income base amount는 십 년 후에 백만 이천백십육 불이 되고, 그리고 그 amount에서 매해 칠 점 구일 퍼센트로 lifetime paycheck를 평생토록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십만 불이 십 년 만에 백만 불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칠 점 이 퍼센트 이자가 복리로 꾸준히 불어나야 앞에서 말씀드린 백만 이천백십육 불의 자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연금 플랜에서 우리는 편안한 은퇴를 누리기 위한 두 가지의 중요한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까지 세이브된 은퇴 자금을 어떻게 앞으로 십 년 동안 최대치로, 그것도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칠 점 이 퍼센트 이상의 이율을 올릴 수 있는가이고, 두 번째는 십 년 후에 그렇게 만들어진 금액에서 칠 점 구일 퍼센트 이상의 퍼센테이지로 은퇴 수입을 평생 동안 받을 수 있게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종류의 은퇴 자금으로 마르지 않는 우물을 사용할지에 대해서 좀 더 예를 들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재정 유에스에이 재정 어드바이저 앤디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